국내 수입차 중 가장 인기 있는 에스유브이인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씨는 벤츠 라인업 중에서도 전 세계 가장 많이 판매될 정도로 소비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벤츠 지엘씨가 아방가르드 모델로 새롭게 출시되어 합리적인 가격대로 소비자들을 겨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련해 이번 시간에는 벤츠 GLC 아방가르드 모델이 합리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지 기존 AMG 라인과 비교해보며 살펴보겠습니다. 외부 디자인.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벤츠 GLC 아방가르드 모델은 이십오 년식 GLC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다시 말해 기존의 AMG 라인에서 합리적인 가격대의 아방가르드로 변경했는데요. 디자인은 GLC 이이공 디 포매틱 모델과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그릴 모양을 살펴보면 AMG 라인의 삼각별 로고가 무수히 많이 박혀있던 디자인에서 세련되고 차분한 느낌의 격자 무늬 형태로 변화했습니다. 하단 범퍼와 전면 측면부 또한 AMG 라인과 다르게 우아하고 도시적인 느낌의 디자인을 적용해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측면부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AMG 라인과 달리 십구 인치 십이 인 스포크 휠이 적용되었다는 점인데요. 이때 적용된 휠은 중형급 에스유브이에서 보기 어려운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면부는 기존 AMG 라인과 비슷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큰 차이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부 디자인. 벤츠 GLC 삼백십 아방가르드 모델에 적용된 스티어링 휠은 AMG 라인과 다른 일반 스포츠 스티어링 휠입니다. 또한 실내 컬러 또한 블랙과 브라운이 투톤으로 적용된 것이 아니라 브라운 원톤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통일성과 안정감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외에 벤츠의 독보적인 기술이 접목된 에이브이 패키지의 디지털 라이트 시스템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십오 년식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ambient light 프리미엄으로 송풍구나 센터 트림 등에 적용된 조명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차체 크기. 이번에 신규로 출시되는 벤츠 GLC 아방가르드 모델은 전장 사천칠백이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이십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 밀리미터, 축간거리 이천팔백팔십팔 밀리미터로 설계되어 이전 세대보다 차체가 더 길어지고 실내 공간이 더 넓어진 것이 특징인데요. 단, 트렁크는 이전 AMG 라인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엔진 성능. 이천이십오 년식 벤츠 GLC 삼백십 아방가르드는 사기통 가솔린 엔진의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로 탑재되어 최대 이백오십팔 마력과 사십 점 팔 토크의 강력한 출력을 선보입니다. 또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때문에 복합 연비는 십 점 칠 킬로미터 리터, 고속 주행 연비 십이 점 사 킬로미터 리터로 훌륭한 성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엔진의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해주고 출력 보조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더욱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가격. 벤츠 GLC 삼백 아방가르드 모델은 이전 모델보다 팔백만 원 더 저렴한 칠천구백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신 것처럼 가격적인 면을 고려한다면 기존 모델과 옵션 차이가 크지 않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전의 가격대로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벤츠 SUV 메리트를 누릴 수 있는 GLC 아방가르드 모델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년식 벤츠 GLC 삼백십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 소개와 가격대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